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볼 모델은요, 벤츠 ML350 블루텍 4MATIC입니다. 이 차량은 2015년식의 주행거리는 98,000km 주행했고요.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저희 아차에서 구매하시면 6개월에 10,000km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요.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탑쪽 보시면 선루프랑 roof rack 있습니다. 전면 유리 볼게요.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본넷 살펴보겠습니다. 본넷 쪽 컨디션 확인해 보시면 역시나 관리 상태 괜찮고요. 범퍼 쪽 볼게요. 전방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운전석 앞쪽 휠입니다. 림 끝쪽에 생활기스 살짝 있고요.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제로 맞췄습니다. 6.61mm로 85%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사이드 미러 깨끗합니다. 도어 쪽 보시면 사이드 스텝 있고요. 도어 컨디션도 역시나 깨끗한 거 확인했습니다. 다음으로 뒤쪽 휠입니다. 휠 컨디션, 림 끝쪽에 생활기스 참고 부탁드리고요. 트레드 측정할게요. 제로 맞췄습니다. 7.09mm로 90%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테일 램프 깨짐 없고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반대쪽 테일 램프도 깨짐 없고요. 전체적으로 한번 쭉 보시고 트렁크 내부 살펴볼게요. 전동 트렁크입니다. 작동 잘 되고요. 트렁크 내부 공간 보시면은 역시나 관리 상태 괜찮습니다. 보조석 측면입니다. 뒤쪽 휠 볼게요. 휠 컨디션 좋습니다. 도어 살펴볼게요. 사이드 스텝 있고요. 도어 쪽 역시나 관리 상태 좋습니다. 사이드 미러 컨디션도 한번 보시고 보조석 앞쪽 휠 볼게요. 휠 컨디션 좋습니다. 이제 실내 옵션들 보러 갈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98,843km 확인했습니다. 핸들 볼게요. 블루투스 있고 핸들 뒤편에 paddle shift 그리고 크루즈, 전동 핸들 들어가 있습니다. 작동 아주 잘 되고요. 핸들 왼편 아래쪽에 전자식 파킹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전동 메모리 시트 양쪽 동일하게 있고요. 이어서 위쪽 선루프 보겠습니다. 보시면 선루프 2열까지 넓게 들어가 있습니다. 작동도 아주 잘 되는 거 확인했고요. 다음으로 앞쪽에 ECM 룸미러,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습니다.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작동 잘 되고요.
후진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 잘 들어오는 거 확인했습니다. 아래쪽으로 스타트 버튼, 운전석 보조석, 열선 통풍 시트 확인했고요. 오토 에어컨 있습니다. 컨디션 보시면서 2열로 이동할게요. 2열로 이동했습니다. 2열 공간 보시는 것처럼 넉넉합니다. 앞쪽에 모니터 있어서 이렇게 리모컨으로 조절도 가능하고요. 시트 살펴보시면 손상 없이 깨끗합니다. 카시트 설치 가능하고 바닥에 푸등 들어오고 있고요. 앞쪽에 보시면 2열의 열선 시트, 오토 에어컨 있습니다. 이렇게 모니터랑 같이 사용 가능하고요. 가운데 쪽에는 팔걸이 겸 컵홀더 있습니다. 썬루프도 보시면 개방감 아주 좋고요. 이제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커버 옆쪽으로 컨디션부터 확인해 보시면 현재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습니다. 냉각수 적정량 들어가 있고요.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타이어 보시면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습니다. 반대쪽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습니다. 디퍼런셜 기어 누유 없고요. 앞쪽으로 이동해서 미션이랑 엔진 보겠습니다. 언더커버로 인해서 위쪽에서 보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 참고 부탁드리고요. 앞쪽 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습니다. 반대쪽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습니다. 이 차량 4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벤츠 ML350 블루텍 4MATIC 모델 살펴봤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주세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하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